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스트로크에서 양쪽 사이드에서 직선으로 치는 거, 대각선으로 치는 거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요. 오늘은 가운데서 양쪽 사이드로 치는 거 알려드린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높은 볼 치는 요령 알려드릴 거예요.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고요. 왼손잡이가 이 자리에 서게 되면 또 아니면 단식 경기를 하시는 분들 이 자리에서 많이 쓰죠. 근데 공이 이렇게 가운데로 왔을 때 또 백핸드를 칠 때 이제 복식의 경우에 어드밴티지 코트에 많이 쓰실 거예요, 왼손잡이 분들. 오른손잡이 분들은 이거를 포핸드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일단 가운데서 처음에는 자리를 잡고 연습을 하세요. 가운데서 가장 좋은 선택은 이렇게 가운데 코스로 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인데요. 또 이거를 몇 번 하면 또 상대방이 지킬 거라는 거죠, 가운데를. 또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낮게 넘기면 상대방이 잘 지킬 거예요, 이거를. 그랬을 때 백핸드에서 타점이 좀 멀고 할 때는 약간 멀리 놓고 연습을 하세요. 저쪽 노란색 콘으로 밑으로 올려서 밑에서 조금 나갔네요. 이렇게 단식 라인과 복식 라인 사이에 떨어지게, 이거는 스핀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회전량이 적으면 공이 밀려서 사이드 아웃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이쪽 포핸드로 쳤을 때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치는 것보다는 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치는 게 성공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회전력이 없으면 조금만 길면 아웃이 되고 또 조금 짧으면 바로 걸려버리기 때문에 네트에 사이드를 통과시켜서 넘기기 때문에 네트 사이드 쪽이 가운데보다 더 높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가운데로 넘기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또 그래도 이게 성공 확률이 높진 않지만 성공을 하면 멋있는 샷이 되거든요. 바깥쪽으로 다시. 자, 여기서 치실 때 공을 맞출 때 이 위치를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역으로, 백핸드 역크로스이기 때문에 이게 스트로크 중에 제 생각에는 가장 어려운 스트로크라고 봐요.
나가죠. 사용 빈도수가 가볍게 해서 이렇게 안에 떨어지게요. 이 샷을 치는 횟수가 제일 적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이거를 많이 쓰고 자꾸 하고 하면 이것도 그냥 다른 샷과 비슷해질 수 있는데 성공 확률이 떨어지다 보니까 많이 안 쓰고 많이 안 쓰다 보니까 더 어려운 거죠. 근데 연습을 해놓고 공이 또 상황이 이렇게 가운데 오는 볼이 왔을 때 활용할 수 있으면 아주 멋있는 샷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자리를 잡아 놓고 이렇게 가운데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되시면 이렇게 다가와서 스텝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 이거보다 조금 쉬운 거는 가운데서 크로스죠. 이것도 회전을 이용하지 못하면 다시 지금은 탄도가 좀 낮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양쪽 사이드로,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포핸드로 하시게 되면 일단 처음에는 이쯤에서 가운데 치는 거 몇 개 치시고, 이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샷인데, 자, 이거는 누구나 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자, 여기서 타점을 멀리 놓고 밑에서 이렇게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신 다음에 이게 된다 그러면 이제 쫓아와서 스텝을 하고 연습을 하시는 거죠. 그대로 밀어서 아래에서 이런 식으로요. 또 이렇게요. 바깥쪽으로 포핸드 역크로스 샷이고요. 자, 이거를 오른손잡이 분들은 여기서 백핸드로 역크로스 샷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죠. 또 포핸드에서 이쪽으로 돌리는 거 이렇게요. 다가와서 가까이 다가와야 돼요. 자, 지금 걸리죠.
너무 뜨지 않게 공을 짧게 친다고 생각을 하고 많이 감아서 치셔야 돼요. 그래야 아웃이 안 되고요. 일단 왼손잡이 기준으로 듀스코트에서는 포핸드로 역크로스, 센터, 또 이쪽, 이렇게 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백핸드로 쳐도 마찬가지, 제일 어려운 역크로스, 센터 쪽, 크로스 지금 나가죠. 센터 쪽은 잘 안 나가요. 근데 양쪽 사이드 쪽은 회전량이 많지 않으면 나가거나 걸리게 돼 있어요. 가운데 쪽은 그대로 똑바로 치면 되니까 또 가운데가 네트도 제일 낮죠. 그러니까 걸릴 확률도 적고 아웃될 확률도 적은데, 사이드 쪽은 조금만 각도가 안 나면 상대방한테 걸리고, 또 각도를 많이 주려고 하다 보면 나가고, 그래서 이걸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역크로스 쪽으로 이런 식으로 탄도의 변화를 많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스핀의 양이 많아야 되겠죠. 나가죠? 가볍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동호인분들이 어려워 하시는 게 뭐냐면 높은 볼 처리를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높은 볼은 대부분 스트로크를 하실 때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높은 볼도 이렇게 치시려고 하세요. 근데 이거보다는 손목에 힘이 좀 필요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세워서 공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세워서 맞춰야 훨씬 더 쉽게 처리를 할 수 있고요. 근데 초보자나 중급자분들이 높은 볼을 어려워하는 거는 볼이 높아서가 아니라 앞에서 잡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또 앞에서 잡아도 이렇게 맞추면 이게 불편하죠. 이 손목에 힘이 없는 분들이 높은 볼을 어려워하세요. 세워서 맞추면 높은 볼이 더 쉬운 거예요. 밑에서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분명히 볼을 맞추는 높이보다 라켓 다운스윙의 높이가 낮았다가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얘를 세우면서 손목이 이렇게 세워지면서 들어와야 되죠. 그러다 보면 사이드 스핀이 걸릴 거예요. 포핸드 쪽도 공이 높아서 어려운 게 아니에요. 뒤에서 맞고 라켓이 누워있기 때문에 어려운 거죠. 라켓을 세워서 앞에서 맞으면 높은 볼이 더 쉬운 볼이에요. 자, 길게 들어가는 거고요. 또 어쨌든 라켓을 세워서 자, 발 가볍게 멈춰 놓고 가운데 당겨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특별한 기술이 아니고 그냥 요령인데 또 어느 정도 손목의 힘이라는 이런 조건이 필요하죠. 자, 발을 멈춘 상태에서 공을 반드시 보셔야 되고요. 먼 쪽 공은 높은데 멀으면 옆크로스로, 또 높고 가까우면 가까운 쪽으로. 또 자, 여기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공을 높은 볼이 대부분 어려워하는 게 바운드가 높게 되면 라켓을 높게 빼세요. 그리고 이렇게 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맞거나 맞아서 나가거나 이렇게 쳐서 걸리거나. 근데 이제 공의 탄도를 결정짓는 거는 볼을 맞추는 높이와 테이크백 라켓 높이의 이 편차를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 공이 라켓보다 낮은 상태에서는 이건 내려치는 거예요. 내려치고 나서는 올려도 공 안 올라가요. 또 볼이 조금 낮아도 라켓이 더 볼보다 내려가서 맞추면 그 다음에 스윙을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스윙을 내려도 이거는 올려치는 거죠. 자, 분명히 라켓이 이렇게 내려왔어요. 밑에서 그러니까 빼시는 거를 볼이 좀 높다 그러면 높게 빼지 마시고 빼는 거를 똑같이 빼서 조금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덮으면서 내려와요. 이래도 이거는 올려친 거예요. 밑에서 또 아래에서 항상 이런 식으로 강하게 치셔야 돼요. 그리고 덮는 거를 너무 빨리 덮으면 지금처럼 걸리고요. 그래서 이 중요한 거는 라켓을 세우시는 거, 발을 멈추고 치시는 거, 앞에다 놓고 다시 바운드가 안 좋네요. 또 세워서 앞에다 놓고 살짝 내렸다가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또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자, 높은 볼을 치는 거는 요령을 모르셔서 그렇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제 처음에는 볼이 좀 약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연습을 자꾸 하시면 높은 볼 스윙을 할 때 필요한 힘이 손목의 힘과 또 이쪽 상박의 힘이 좀 필요하죠. 높은 볼을 치는데 이렇게 손목을 고정시키지 않고 논다거나 또 팔꿈치 아래의 근육을 쓴다거나 하면 힘 있는 멀리 보내는 공을 칠 수 없기 때문에 팔 전체, 몸통의 턴과 팔 전체와 손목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치셔야 어렵지 않게 시원하게 이런 식으로 중요한 핵심을 알고 연습을 하시면 그렇게 아, 높은 볼이 오히려 더 쉬운 거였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기본 연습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충분히 하신 다음에 게임을 적용을 하시면 게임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